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에 오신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은 번제입니다. 출애굽 일 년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과 기구들을 완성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 완성된 성막에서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첫 번째 제사는 자원하여 드리는 번제입니다. 번제물의 종류는 소와 양이나 염소, 그리고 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자나 가난한 자 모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물의 명확한 기준도 함께 주셨습니다. 소는 흠없는 수컷이어야 합니다. 양이나 염소도 흠없는 수컷이어야 합니다. 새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만 드릴 수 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장소도 정해주셨습니다. 소는 회막문에서, 양과 염소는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새는 제단에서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번제를 드리는 방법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소로 번제를 드릴 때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제물 위에 손을 얹어 안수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자신이 짐승과 하나가 된다는 상징적인 행위로 짐승의 죽음이 곧 나의 죽음임을 의미합니다. 안수한 후 제물을 죽이는데 제사장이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립니다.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토막냅니다. 제사장은 제단에 불을 피우고 그 제물의 고기를 위에 얹어 놓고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제물과 내장과 다리를 물로 씻어주면 제사장이 그것도 받아 제단 위에서 불로 태웁니다. 번제는 하나부터 열까지 제사장이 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제사 과정에 본인이 직접 참여하여 함께 제사를 드립니다. 제물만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자신도 함께 드리는 제사를 하나님께서는 향기롭게 받으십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